우리는 홍보 서포터즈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네, 체험단이나 모집 또는 체험단 활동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요 부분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. 뭐냐면 그래서 뒷광고 논란이 됐던 그 정말 먹방 유튜버가 있잖아요. 그 유튜버가 광고를 받았는데도 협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협찬을 받았다라는 거를 고지를 하지 않고 예, 광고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물의를 빚었는데 또 다시 뭐 물론 유튜브를 여전히 잘 하고는 있더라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그 뒤로도 더 강화가 됐어요. 공정위에서 내돈내산 또는 협찬 이렇게 요런 해시태그를 어, 내돈내산 협, 해시태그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. 이거를 쉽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뭐냐면요. 소비자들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표시를 해야 되고요. 문구를. 너무 작게 해놓고 너무 투명하게 해놔서 보이지 않게 하면 안 되고요. 인식 가능성이라는 건. 명확성이라는 건 도대체 저게 협찬을 받았다는 거야, 안 받았다는 거야. 너무 불분명하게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어, 언어 동일성이라 그래가지고 요것도 영어로 뭐 뒷부분에 예가 나오는데 그거를 좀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. 접근성은 제가 얘기 드렸죠. 쉽게 찾을 수 없는 위치에. 자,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요. 유튜브는요. 더보기를 눌러야 버튼에 더보기라는 게 있어요. 눌러야 내용이 다 펼쳐집니다. 누르기 전에 나오게끔 하라는 거예요. 특히나 유튜브 영상은요. 영상 자체에 그냥 협찬, 광고라고 아예 찍던지 아니면은 유튜브 자체에서 피씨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유료 광고, 뭐 포함 이런 문구가 한 이십 초 정도 나오게끔 체크를 하는 게 있어요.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유튜브를 올릴 때. 여하튼 그런 표시를 정확하게 해주란 얘기고요. 글로 쓰는 경우는 더보기라는 버튼을 누르기 전에 맨 위에 쓰시는 게 좋고 블로그는 맨 위나 맨 아래 보통 많이 쓰죠. 그렇게 하라는 얘기고 인식 가능성은요. 투명하게 해놓고 너무 작게 해놓고 구별 안 되게 해놓고 나 썼습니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요즘은 다 알고서 봐요. 정보를 잘 전달을 하고 그거를 찍고 전달하는 사람의 오히려 매력 이런 게 더 <laughs> 중요하지 뭐 이게 홍보가 아닌 것처럼 한들 요즘 그런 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, 오히려 더 떳떳하게 드러내시고요. 나 더 이렇게 협찬받는 사람이다 그렇게 하는 게 더 저는 나은 것 같습니다. 명확성은요. 이렇게 어, 확실하게 쓰라는 거지 뭐 이게 도대체 뭘 했다는 거야. 얼렁뚱땅 뭐 일주일 동안 사용해 보았음 뭐 이렇게 뭐 이런 예제로 나온 거거든요. 뭐 이 글은 정보 그림 너무 애매모호하게 예. 그냥 광고 협찬 딱 우리가 보통 그렇게 바꿔 쓰잖아요.
그렇게 쓰시는 게 금전적인 지원 있었음. 뭔가 이해하기 쉽게 명확하게 쓰라는 얘기고요. 언어 동일성은요. 요런 유사어를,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헷갈리지 않게만 쓰시라는 얘기예요. 결론은. advertisement 막 영어로 써놓는다고 에이디 막 이렇게 피알 이런 식의 어, 보다도 명확하게 협찬, 광고를 제일 네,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블로그 표시 방법은요. 처음과 끝 또는 네, 이렇게 명확하게 눈에 띄게 솔직히 쓰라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에서는 더보기라는 버튼이 누르기 전에 협찬, 해시태그 보통 써주고 많이 하는데요. 이렇게 쓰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 광고. 자, 유튜브는요, 저는 마찬가지로 제목 또는 더보, 더보기 하는 그 설명란에 쓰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그냥 영상 자체에 한 이십 초 정도를 광고라고 그냥 해시태그 써놓고 이십 초 정도 플레이를 시켜요. 이게 뭐냐면 왜 이십 초냐. 오 분마다 반복적으로 표시하더라고 좀 이 가이드가 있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저한테 끝나고 카톡 넣어주시면 이 가이드, 네, 제가 어, 자료 찾아서 문서로 공정위에서 한 거 가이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오 분마다 반복적으로 표시하라고 사례로 나와 있습니다. 이게 완전한 제가 아무리 뒤져봐도 좀 지침은 아닌데 얘네 예시예요. 예시인데 오 분 정도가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보통 이제 한 오 분, 오 분 미만, 오 분, 십 분 이 정도 단위가 많이 있어요. 좀 길다 하면은 십오 분? 네. 유-, 영상을 사람들이 이제 보는 호흡의 어떤 이런 건데 너무 길어도 안 보고 너무 또 짧아도 또 나의 어떤 이런 부분에서 또 내용 전달이 미흡할 수도 있고 수익성에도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텐데 예, 예를 들어서 오 분 정도 기준으로 해놨습니다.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 오 분에 이십 초 이상 노출이 되게끔 광고, 협찬. 그리고 또 하나가 만약에 방송, 라이브, 요즘 live commerce 많이 하잖아요. 라이브 방송하실 때는요, 이거를 내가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럴 때는 육성으로 반복적으로 자, 이거는 유료 광고가 포함됩니다 라고 라이브 방송에서 언급을 해주셔야 돼요. 그렇게 해야 그런 부분을 알고 있어야 문제가 안 된다라고 공정위에서 지침이 내려온 게 있습니다.